쾌락의 허무, 욕망의 불길과 영혼의 갈증. 도입, 타오르는 욕망, 메마른 영혼. 인간의 마음은 언제나 조금 더의 욕망을 품습니다. 쾌락은 그 욕망에 불을 붙이는 성냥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 불은 결코 영혼을 따뜻하게 하지 못하고 오히려 내면을 더 타들어게 만드는 불길이 됩니다. 전도서는 말합니다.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차지 아니하도다. 전도장 팔 절. 쾌락의 불길은 만족이 아니라 끝없는 갈증을 남깁니다. 본론, 쾌락이 영혼을 소모시키는 세 가지 과정. 욕망은 스스로를 먹어치운다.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욕망은 채워질수록 더 커집니다. 쾌락은 순간적 충족을 약속하지만 그 끝은 끝없는 결핍입니다. 불이 산소를 먹으며 번지듯 욕망은 인간의 평안을 삼켜버립니다. 쾌락은 영혼을 마비시킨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마음의 정욕대로 내버려 두사. 쾌락은 처음엔 선택처럼 보이지만 곧 인간을 지배하는 주인이 됩니다. 감정의 자극은 점점 강도를 높이고 결국 영혼은 무감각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쾌락의 노예가 된 인간의 비극입니다. 거룩함만이 욕망을 새롭게 한다. 갈라디아서 십육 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욕망은 죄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는 욕망은 반드시 왜곡됩니다. 거룩은 욕망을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방향을 새롭게 하는 능력입니다. 하나님께 향한 욕망만이 인간을 자유케 합니다. 결론, 불타는 욕망에서 거룩한 불로 세상의 쾌락은 인간의 영혼을 태워버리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영혼을 다시 타오르게 하는 거룩한 불입니다. 욕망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 불의 주인을 바꾸는 것이 구원의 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세상의 쾌락이 아닌 하나님의 거룩한 불로 새로워지기를 소망합니다.